어, 저는 이 본문이 참 어려웠습니다. 제가 설교 본문을 정할 때는 무조건 제가 어떤 주제를 갖고 정하는 게 아니라 그날 교회력이 딱 있습니다. 원래 주어진 딱 교회력이. 그래서 그날 해당되는 본문 그대로 하는데 어, 사도행전 팔 장의 본문을 아무리 읽어도 어, 과연 그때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기적적으로 어, 전해진 그런 성령의 역사가 어, 복음, 복음을 통한 성령의 역사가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많이 고민이 됐습니다. 어, 그렇게 고민하며 준비하다가 한 가지를 어, 깨우쳐 주셨는데요. 사도행전에서 역사하신 성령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네, 빌립은 스데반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충성된 일곱 집사로 선발된 사람입니다. 스데반의 순교 후에 박해로 교회가 흩어지면서 그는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에게 지리적으로는 가까워도 심리적으로는 땅끝까지 해당되는 아주 먼 곳이었어요. 아예 상종을 안 하고 지냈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함락된 후에 그 이방인들 이주 정책에 따라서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다 섞이게 됐습니다. 뭐 아합 왕과 이세벨이 활동했던 곳도 바로 그 사마리아였잖아요. 얼마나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곳인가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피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빌립 집사님도 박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마리아까지 내려왔을 것입니다. 그곳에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어, 그렇게 순종해서 복음을 전했더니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들이 치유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고 사마리아 성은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믿는 숫자가 많아지게 되었죠. 그렇게 넘치는 풍성한 전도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 바로 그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백 킬로미터, 지금으로 하면 어, 서울에서 춘천까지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가사에 내려가라고 하신 거죠. 이 가사가 지금 아주 핫한 곳이죠. 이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바로 그 가자 지역입니다. 거기는 이집트로 내려가는 광야길이었는데 어, 주의 천사가 빌립을 아마 그쪽으로 순간적으로 이동을 시켜서 어, 도착하게 되죠. 그때 마차 소리가 들려오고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재무 담당 내시가 마차를 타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본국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이 간다게란 이집트의 바로처럼 그 이디오피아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왕의 호칭입니다. 성령께서 빌립에게 마차에게 바싹 붙으라는 구체적인 지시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차 옆을 뛰다시피 아마 뛰면서 이 마차를 따라갔겠죠. 그리고 환관에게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네, 우연의 일치도 이런 우연의 일치가 없죠. 어, 그는 마침 마시, 어, 메시아의 수난장인 이사야 오십삼 장을 어, 소리내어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유대교를 믿는 경건한 사람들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어, 이들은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거나 율법의 아주 뭐 세세한 조항까지 지키는 건 아니었지만 구약 성경을 믿고 기본적인 절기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던 이들이었습니다. 이디오피아 내시는 이방인이었고 더구나 환관이었기 때문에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방인의 뜰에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데도 그는 예루살렘에까지 와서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차로 돌아가는 길에서도 성경을 손에서 놓지 않고 있었죠. 그는 빌립을 마차에 오르게 하고 궁금한 것을 묻습니다. 그가 도살장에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어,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말씀처럼 간다게 여왕의 내시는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가르쳐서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자 내시는 믿게 되었습니다. 성경 본문의 삼십칠 절을 보면은 없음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 많은 성경 사본들이 있는데 어떤 사본은 이게 생략돼 있고 어떤 사본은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전, 어, 이게 좀 더 신빙성이 있다 해서 이제 없는 사본을 선택한 것이죠. 그럼 있는 사본에는 삼십칠 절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빌립이 말하였다. 당신이 온 마음으로 믿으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시가 대답하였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받은 세례문답과 같죠. 그렇게 물이 있는 곳에서 내시는 수레를 멈추고 빌립에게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세례를 받자마자 성령을 채가듯이 빌립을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신학자 슐라터는 하나님께서 그 종을 기적적인 이동에 의해 자기가 바라는 바 장소에 옮기신다고 표현했습니다. 네, 다음 네. 삼십구 절을 제가 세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물에서 올라오니 주님의 영이 빌립을 데리고 갔다. 그래서 내시는 그를 더 이상 볼 수 없었지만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갔다. 이제 거듭난 내시는 어, 빌립과 더 교제하고 싶었을 겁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더 받고 싶었을 것이고요. 하지만 세례가 끝나자마자 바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움이 있었겠지만 그 마음에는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성취될 때는 이렇게 기쁨이 임합니다. 어, 최근에 세례를 받으신 우리 심화자 성도님, 또 우리 이채연 성도님도 아마 그런 기쁨을 맛보셨을 겁니다.
이디오피아 내시는 본국에 돌아가 복음을 전하고 빌립처럼 성령에 이끌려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어, 빌립도 내시도 서로 어떤 상태였는지 모르지만 성령께서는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와이파이는 온 세상을 덮을 만큼 넓고요. 끊기는 일이 없고요. 늘 켜져 있습니다. 성령께서 어떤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때 즉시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어, 여기 자리에 함께 하신 저를 포함해서 모든 분들에게도 설명할 수 없는 성령의 이끄심을 경험한 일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이천칠 년도쯤에 서울 성내동 지하 예배실에서 어, 첫 개척을 할 때 첫 예배에는 이제 방문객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저희는 교인이 없었어요. 가족만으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방문객들, 이전에 부목사님이나 지인들, 친구들이 이렇게 방문하시기 때문에 김밥을 예약 주문하러 갔습니다. 교회 가까운 곳에 김밥집이 없어서 할 수 없이 멀리 떨어져 있는 한 가게에 들어가서 김밥 오십 줄을 예약 주문하겠다고 하자 어, 사장님이 어, 무슨 행사하세요? 김밥을 많이, 주, 많이 주문하시네요? 어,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 네. 저 교회 개척 예배 드리는데요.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요. 아, 그러자 그 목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개척교회요? 어디 있죠? <laughs> 근데 그분이 대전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어, 개척교회를 찾고 계셨대요. 근데 그분이 서울 행복한 교회 첫 성도가 되신 박인숙 집사님입니다. 근데 그분은 두 아드님과 함께 교회에 오셨고 청년들도 교회를 너무나 신실하게 잘 섬겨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알고 거기를 갔겠습니까? 저도 그분도 그때 처음 만났어요. 성령께서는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속사정을 알고 계신 성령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빌립의 이야기가 전혀 딴 사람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주가 얼마 전에 반 친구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 친구가 공부로 고민이 있는지 얼굴이 좀 어두워지고 성주에게 종종 물었다고 합니다. 교회 가면 뭐가 좋아? 근데 그 친구는 작년에 한양대 그 멘토링 행사 때 여름에 그 북여고 학생들 네 명이 왔었잖아요. 근데 그 학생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지나가는 말로 하는 말인가 보다 하고 얘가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또 묻더래요. 교회 가면 뭐가 좋아? 아, 그렇게 답을 해주고, 그럼 중간고사 끝나고 한번 와볼래? 그렇게 오겠다고 했어요.
어, 저는 그 얘기를 아이에게 전해 듣고 하나님이 그 친구를 부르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령의 와이파이가 성주를 통해서 북여고 삼 학년 육 반에도 켜졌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아이 상태에 따라서 수신 상태가 고르지는 못해요. 깜빡거릴 때가 있습니다. 엄마 하나님 진짜 계셔? 이렇게 저한테 의심하고 물어보는 때도 많이 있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걸어다니는 성령의 수신기와 같습니다. 성령께서 일하는 장소는요, 성경과 영혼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알다시피 성경, 근데 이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을 읽고 있었죠. 그리고 영혼. 근데 그에게 하나님을 열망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걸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소, 그가 소리내어서 성경을 읽고 있었기 때문에 빌립이 성경을 풀이할 때 바로 믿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와이파이는 온 세상을 덮을 만큼 폭이 넓고 늘 켜져 있는데 관건은 우리가 온 오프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영성가 안토니 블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겨우 몇 분 정도만 하나님을 위해 쓰면서 우리는 기도 때 그분께서 현존하지 않으신다고 불평합니다. 나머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시는 이십삼 시간 삼십 분을 아, 저 너무 바빠요 라고 대답했거나 무감각해져서 우리의 마음과 생활 속에서 그분께서 두드리시는 소리를 전혀 듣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요즘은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냥 문자만 확인하려고 핸드폰을 켰는데 그냥 자극적인 뉴스, 영상, 뭐 눈물의 여왕 쇼츠가 바로 떠요. 성령의 수신을 방해하는, 저는 분명히 설교 들으러 유튜브를 켰거든요. 근데 <laughs> 눈물의 여왕을 보고 있어요. 근데 성령의 수신을 방해하는 전파가 너무 많아요. 내가 원했던 건 아니었는데. 집에서도 와이파이가 잘 안 잡힐 때 수신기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잘 터지잖아요. 이처럼 내 마음의 소란스러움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는 노력이, 구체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시도가 도움이 되죠.
전에 부교역자로 있을 때 어, 집이 멀어서 새벽 기도에 못 나오시는 그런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마음을 정하고 옷방을 다 치운 다음에 그곳을 기도실로 만드셨어요. 벽 한쪽에 작은 나무 십자가를 걸어놓고 앉은뱅이 책상을 펴놓고 성경을 갖다 두고 그리고 방석을 놓으니까 훌륭한 기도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고민하던 한 남자 집사님도 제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분은 토목공학을 전공한 교수님이었는데 정년 퇴임 후에 새가족부에서 임원으로 섬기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내를 따라 십여 년 동안 교회를 다니긴 다녔는데 그냥 주일 예배만 겨우 참석하는 그런 수동적인 신앙생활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읽기를 권해드리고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이 있는 책을 사드렸어요. 제가 일부러 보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분 유명한 영성가가 쓰신 기도문인데 날짜에 따라 다 기도문이 적혀 있어요. 근데 이분이 교수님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기도문을 읽으면서 기도를 하셨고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시면서 본인의 신앙이 아주 부쩍 성장하였습니다. 어, 제가 참고로 일주일치 어, 기도문을 복사해서 뒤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은 가져가셔도 됩니다. 음, 하나님의 와이파이는 늘 켜져 있다는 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나만 켜면 되는 거예요. 나만. 성령은 나를 돕는 보혜사이십니다. 내가 한 걸음만 시도해도 성령께서는 그냥 도와주려고 하세요. 내가 어떤 작은 시도를 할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역사를 하실까. 우리도 빌립처럼 그렇게 믿음이 확실하고 성령 충만한 놀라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크고, 크고 작은 문제로 시야가 가리고 괴로워질 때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온 세상이 날마다 고통으로 신음하는 이 시대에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빌립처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복음의 빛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분주한 소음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이 있게 하시고 성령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며 순종으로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